광주 동구 산수문화마당에서 제팔 회 마을공장에서 모태불어라는 마을공유장터가 열렸는데요. 장에 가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먹거리. 학생과 학부모로 구성된 마을 주민들이 핫도그를 구워서 팔거나 레모네이드와 같은 음료수를 만들어서 팔기도 합니다. 김밥 모양 초를 만드는 등의 체험을 하는 공간도 있는데요. 여러가지 색으로 준비한 풍선을 불어 묶거나 엮어서 풍선 인형을 만들기도 하고 나무에 여러 색 한지로 장식한 목걸이를 만들어 팔기도 합니다. 장터 중앙무대에서는 노래와 연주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네 명의 학생들이 무대 위에 올라 우쿨렐레를 연주하고 크고 작은 리코더를 들고 나온 초등학생 연주단은 선생님의 지휘에 맞춰 도레미송과 가을에 어울리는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를 연주하여 주민들을 흥겹게 합니다. 아홉 명의 남녀 학생 바이올린 합주단은 무대 위에서 긴장하지 않고 연습한 실력을 뽐내며 차분하게 연주하고 오카리나와 피리 등 여러 악기를 연주하던 초등학생들이 연주를 마치고 이어서 각자 준비한 시를 낭송하며 떠들썩한 장터를 시가 흐르는 공간으로 분위기를 바꿉니다. 어른도 공연에 나서는데요. 아름다운 한복을 입고 나온 공연자가 곱고 단아한 우리 전통 부채춤을 선보이며 학생들 공연에 화답합니다. 학생들도 춤을 추는데요. 무대 위에서 용감하게 혼자 춤을 추는 학생도 있고 여러 학생들이 경쾌한 음악과 리듬에 맞춰서 힘찬 춤을 추는데요. 청년의 활동성과 기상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모여 화합을 다지고 있는 장터에서 광주 동구 SNS 서포터즈 Gyooseok입니다.